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도 다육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화요일. 오늘도 날씨는 여기 서울은 날씨가 좋아요. 뭐 오늘 오후에 뭐 비그림도 있기는 하지만 그 남쪽 지방 이쪽은 좀 비가 좀 꽤 오는 것 같은데 서울은 올지 말지 같아요. 올지 말지 같아요. 제가 오늘은 뭘 했냐면 올라와서 저 차광을 다 걷어줬어요. 작년에는 제가 내놓고선 뭐 어제도 얘기했지만 뭐 여기까지 해서 차광을 해가지고 해서 한 한 달 정도를 차광을 했던 거고요. 올해는 또 작년하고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이제 또 단련도 되고 또 이제 한 해 더 묵은 것도 나이도 먹고 그래서 올해는 지금쯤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이 아래에 있는 아이들은 차광을 안 해줬고 또 위에 있는 아이들만 창들은 겨울에도 약간 저희가 이제 날씨가 저거 할 때는 내놨다 들였다 안으로 들었다 밖으로 내놨다 막 그랬잖아요. 근데 이 아이들은 진짜 한 넉 달을 안에 그냥 있던 아이들이라 혹시 몰라서 거기까지 반차광은 해줬는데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올해는 한 3주? 제가 3월 10일 날 아이들을 내놨으니까 한 3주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는 차광을 다 걷었죠. 혹시라도 차광을 걷어서 아이들이 그 위에 있는 아이들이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요. 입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뭐 전체적으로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뭐 전체적으로 다 화상을 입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밖에나 옥상이나 노지에서 이렇게 키우면은 곱게는 못 키워요. 약간 거친 듯이 크거든요. 뭐 그것도 뭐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한번 그렇게 또 상처를 입고 뭐한 아이들은 좀 더 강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큰맘 먹고 작년보다는 한 일주일 정도 이제 먼저 거둔 거죠. 그래서 오늘부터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 차광을 다 걷었네요. 그래서 이제 훤하니까 그 위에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잘 보이고 한눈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좋네요. 그 위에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그 차광으로 어쨌든 간에 약간 그늘이 지잖아요. 그늘이 져서 잘 안 보였던 그런 아이들을 오늘 한번 이렇게 볼까요? 이 아이는 신데렐라, 신데렐라하고 이 아이는 청키거든요. 근데 지금 청키가 이게 완전히 그 초록이었어요. 연두 초록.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제 오래되면서 이제 작년부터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. 잎장도 이렇게 짧아지고 이렇게 핑크로 물드는 게 뭐 청키나 <laughs> 못 봐서 이런 거. 청키나 뭐 신데렐라나 거의 지금 비슷비슷하네요. 근데 청키가 조금 더 잎장이 통통하네요. 이 아이는 조금 이렇게 약간 납작하면서 그렇고, 아이고, 청키는 조금 이렇게 더 통통하네요. 통통하게 그렇게 이제 물이 들고 있네요. 아이고, 요 아이는 신데렐라. 뭐 요 위에 있는 아이들도 뭐 거기가 창이에요. 요 아이는 산타 마리아, 뭐 루비 클론, 또 요 아이는 태블리 로즈. 요 아이는 이제 약간 그 이제 검은빛, 뭐 흑장미 같은 그런 검은빛으로 이제 아이가 물을 들고 그러는데, 꽃대도 요렇게 약간 검붉은, 짙은 검붉은 요런 아이 꽃대하고는 조금 꽃대 색깔도 다르죠. 꽃대 색깔도 다르네요. 그래서 요렇게, 근데 요 아쿠아마린 이 아이는 진짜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맨날 아우 해줘야지 해줘야지 하면서도 손을 안 대게 되네요. 그렇게. 왜냐면 아이가 무슨 탈을 보이거나 뭐 좀 이상이 있거나 그러면은 아우 이제 해줘야 되나 보다 그러고 그러는데 아이가 탈을 안 보여요. 언제나 씩씩해요. 언제나 씩씩해. 그러니까 그렇게 자꾸 안 해주게 되네요. 이 아이는 화이트 스노우, 화이트 스노우. 이 아이도 조금 이렇게, 이 아이가 완전 핑크였었거든요. 핑크였는데, 안에 들어가 있고 뭐하고 하고 또 이 차광을 또 이렇게 가려놓고 했었으니까 색이 덜 들었겠죠. 이제 금방 또 이제 핑크 되겠죠. 이 아이는 아이보리. 아이보리가 작년에는 제가 이제 여기를 화상을 입혀가지고 그랬는데, 저희가 알기로는 아이보리가 제가 이제 이거 키운 지는 지금 한 1년 반? 1년 반, 뭐 2년 돼가나? 아마 안 됐을걸요. 근데 그랬는데 물에 약하다고 그렇게 이제 제가 들어서, 아, 이 아이를 다른 아이랑 좀 달리 키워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그랬는데 그냥 한번 똑같이 해봤어요. 괜찮더라고요. <laughs> 괜찮았어요. 모르죠. 또 올여름을 어떻게 지낼지. 작년 여름은 어떻게 여기만 살짝 화상만 입은 거, 살짝 몇 잎장 화상 입고 이제 그거로 또 넘어갔고요. 올여름은 또 어떻게 될, 아, 지금 제가 두 번 여름을 겪는 거네. 이제 요번 여름 오면은 두 번째 여름을 이렇게 보내고 있는 아이인데, 어찌 될지 한번 또 지켜봐야겠네요. 박하장은 이제 꽃이 요렇게 이제 하나 둘 이제 다 이렇게 피네요. 박하장 꽃 이쁘죠? 노랑인 게, 요 또 수술 끝이 이렇게 이제 노랑빛인데 얼핏 보면 약간 흰 땡땡이 처럼도 보이거든요. 별꽃처럼 아주 이쁘네요.
박하장 꽃 이뻐요. 박하장은 이렇게 노랑, 또 여기 빨간 끝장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들고 여긴 또 연두로 이렇게 돼 있어서, 그래서 이제 그 색이 그 한 그 화분에서 한 아이에서 세 가지 색을 지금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봄에 꽃필 때. 그래서 더 화려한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이 옥연을 이렇게 이제 영상에 담았을 적에 이 아이를 정리를 해준다 그랬잖아요. 많이 정리를 해줬어요. 자를 거 자르고, 자를 거 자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여기를 이제 거의 이제 그 수평을 맞춘 거죠. 높이를. 그래서 요 아이도 이제 많이 정리를 해주고, 이 아이도 보면은 여기 이제 조금 정리를 해주고, 이 아이는 뭐 이제 계속 정리를 했던 아이라 크게 정리를 할 건 없었고, 이 아이가 정리할 게 많았었죠. 근데 지금 이 아이를 거의 정리를 했죠. 잘라낼 거 잘라내고, 요쪽에도 여기도 지금 제가 잘랐는데 거기도 요렇게 내려오는 거였는데 그게 조금 안 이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상태가 이렇게 썩 건강하지 않아서 그 아이도 잘라냈어요. 요 아이 아래에 있는 아이들은 뭐 평상시에 잘 많이 보여드렸던 아이들이고, 요 아이는 그 멀로 철한데 이 아이를 제가 그 작은 분에 있었어요. 한 요만한 요런 분에 있었나? 그랬는데 제가 이제 이게 너무 커져가지고 분갈이를 했더니 분갈이 몸살을 조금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온 비 맞고 하고선 조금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아요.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아요. 멀로 철화. 요 아이는 벤바디스, 묵둥이. 이 아이는 그렇게 이제 묵어서 벤바디스가 또 하엽도 또 많이 지고 그러잖아요. 또 잎장도 많이 달고. 근데 이제 묵으니까 하엽도 잘 안 생기고 잎장도 크게 안 달고 거의 그냥 얼음땡 하고 있는 것 같으네요. 벤바디스. 이 아이는 길바철화. 이 아이도 이쪽으로 가서 보여드릴까요? 그늘이 지긴 할 텐데 여기가 이렇게 빡빡했어요. 빡빡해가지고 안에가 가득 찼었는데 또 빡빡하고 너무 그러면은 여름에 거기가 통풍이 안 돼서 습할 적에 고온 다습했을 때, 그러니까 온도는 높고 습할 때 혹시 문제 생길 것 같아서 거기를 많이 요것도 정리를 해줘서 잎장을 따줬죠. 따줘서 조금 이렇게 헐렁하게 거기가 숭숭숭 바람이 들어갈 수 있게, 또 이쪽 옆에 있는 거 이런 것도 제가 다 잘라내고 좀 정리를 했죠. 이 아이도. 그래서 손을 봤네요.
이 아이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저기 뭐야, 특엽옥접. 특엽옥접. 이 아이도 비 맞고 얼굴을 조금 키우기는 했네요. 키우고 또 살이 좀 붙었어요. 요 잎장에. 특엽옥접. 이 아이도 이 안에 이렇게 지금 여기 보면은 그 목대에 막 자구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. 근데 이 아이들이 그 제구실들을 잘 못해요. 그래서 지금 이 아이들 다 키울 게 아니고 이 중에서도 요렇게 이제 제구실을 할 만한 그런 아이들 몇 개는 놔두고, 요 아이는 다 이제 이렇게 붙어 있는 아이들은 정리를 해야 돼요. 여기도 엄청 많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막 너도 못 크고 나도 못 크고, 그러니까는 저는 그런 아이들은 다 정리를 해요. 요 아이 옛날에도 많았었는데 제가 다 정리를 하고서 이제 요거 몇 개 남겨놨는데 지금 또 이렇게 봄 됐다고 또 막 거기서 올라오네요. 자구들이. 그 목대마다 자구들을 다 조금씩 조금씩 다 달았네요. 이 아이도 여기도 엄청 많이 달았는데요. 엄청 많이 달았는데 이 아이들이 어느 순간에 자기 스스로 또 소멸을 하더라고요. 소멸하고 제가 안 띄워줘도 스스로 또 이렇게 말라버리더라고요. 소멸을 하고. 이 아이는 프리티. 프리티. 이 아이도 한 몸은 아니고요. 제가 한 세 포트인가? 세 포트인가, 아마 합식을 한 거예요, 이게. 근데 이 아이도 이제 많이 묵으니까 또 이렇게 이제 그 공중 뿌리도 안 달고 또 뭐 잎장도 크게 막 생산을 안 하네요. 자구 생산. 여기에서 색깔만 더 들었다 뺐다. 이 목대만 이제 점점 더 이제 그 목질화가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네요. 이쪽에도 잠깐 보여드릴까요? 이쪽에도 요게 이 아이가 흑은인데, 흑은도 보시면은 그 꽃대가 새카매요. 새카매요. 이 흑은은 그 약간 검정 펄 같은 거? 펄 같은 처럼 이렇게 잎장이 약간 펄감이 있죠. 이건 흑은. 이 아이들은 멀로. 멀로. 근데 멀로를 제가 잘 못 키워요. <laughs> 잘 못 키워서 크게 그렇게 막 소담스럽고 막 이쁘고 그러지는 않네요. 그리고 이 화이트 그린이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요 아이들을 다 이제 그 물에다 풍덩 담갔었잖아요. 그래서 물을 충분히 먹였거든요. 그랬더니 잎장들이 다 이렇게 이제 통통해지고 피어났네요. 여기도 그렇고 이 아이도 엄청 통통하고. 그리고 지금 여기쯤에 오면은 제가 이 아이들을 다 담궜던 아이들이잖아요. 이 아이도 엄청 많이 통통해졌네요. 그래서 이 아이들, 제가 그랬잖아요. 이 흙에다가 저는 분갈이를 할 때 흙에다가 그 토양 살충제, 그거를 섞어서 쓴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지금 물에 담가져 있었으니까 그 살충제가 그 물에도 그 그릇에 그 용기에 물에도 그게 녹아 있었겠죠. 그래서 그 냄새가, 유황 냄새가 많이 나네요. 얼마 전에 그 물 먹였던 그 방울복랑, 그늘이 져서 잘 안 보이나? 방울복랑 보면은 이 아이가 지금 묵은 아이였잖아요. 제일 우리 집에서 제일 많이, 화면이 제가 <laughs> 햇빛에 얼비쳐가지고 잘 안 보여요. 근데 지금 그 물 먹인 다음에 요런데 보면은 그 얼음땡하고 새카맣게 돼서 제가 거기를 갖다 이렇게 따줬었는데 그 자구를 안 보였었거든요. 근데 지금 올라와요, 자구가. 애기들이. 여기도 보면 이렇게 올라오고, 여기도 보면은, 여기 보면은 자구들이 올라오는 게 잘 잡히나 모르겠다. 이게 뽀글뽀글뽀글, 지금 그 물 먹고선 그 제가 이제 꽃대나 아니면은 그 이제 순 같은 거 순따기를 해준다고 이걸 이렇게 땄을 거 아니에요. 땄는데 그 사이에서 그때는 새카매서 그냥 아무것도 안 보이더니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눈이 이렇게 보이네요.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보이고, 물을 잘 먹었던가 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방울복랑 금인데 이 아이는 그 분갈이 하자마자 한 이틀 정도 있다가 그 비를 하루 종일 오는 그 비도 맞고 또 이렇게 이 아이는 차광도 없이 이렇게 밖에 이렇게 있는데 괜찮네요. 아직까지는 <laughs> 괜찮네요. 이게 전번 주 일요일인가? 저전번 주 일요일인가? 지금 일주일 넘은 것 같은데, 비도 맞고, 뭐 한 게, 그러네요. 오늘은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차광을 한 3주 만에 차광을 이제 전체 이렇게 한 거를 갖다 반 차광이라도 한 거를 걷었다는 <laughs> 그런 소식을 전해보네요. 감사합니다.